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부터를 보면은 일 장 십사 절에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어져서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은 이 장에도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또 삼 장에 넘어가서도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아침 기도 시간에 유대인 그 기도의 시간을 맞추어서 아홉 시 기도 시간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올라 성전에 올라가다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이런 놀라운 모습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는 또 사 장에 가서도 보면은 마음을 같이하여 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대주재여 라고 부르면서 당면한 현실을 하나님께 아뢰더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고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와 같은 놀라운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를 읽어보면 이 사도행전 교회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사도행전을 일컬어서 기도행전이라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했어요. 사도들의 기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기도, 초대 성도들의 그 기도가 기록된 내용이 사도행전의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도 이 사도행전 교회를 본받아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이런 교회들이 꼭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섬기는 이 대양교회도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이런 하나님의 교회로 날마다 나아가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본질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교회가 오로지 기도에 힘쓰게 된 것은 예수님의 삶을 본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몸을 입고 땅 위에 계시는 날 동안에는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한번 이제 오 장 칠 절 말씀을 소리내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이 말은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몸을 입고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그런 의미지요. 그 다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이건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기도하는 내용, 기도하는 자세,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은 기도의 중요성을 여러 곳에서 강조를 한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서 기도해야 된다. 아무리 육신이 피곤하고 고달프고 바쁘다 하더-, 바쁘다 하더라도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서 기도해야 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같은 사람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을 권면하셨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은 사무엘이 고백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이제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여기 보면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범죄하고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러나 사무엘의 말씀에 의하면은 반드시 기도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를 쉬고 있는 것은 죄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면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잘못된 범죄하며 살아가는 우리 연약한 인생인가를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기도를 쉬고 있는 이것이 죄라고 하는 사실을 철저히 깨닫는다고 한다면은 아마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기도하려고 힘써 노력을 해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신앙생활 하는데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행전 교회 성도들은 이 사실을 철저히 깨달아 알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일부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도 이 놀라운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합니다. 기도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비밀을 깨달아 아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성령께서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시간 내에서 기도하는 일이 시간을 낭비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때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오늘 우리도 예외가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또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되면은 기도보다 더 중요한 일은 이 땅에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으로 가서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어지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이와 같은 내용을 오늘 이 본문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이 오늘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이제 오 절 말씀을 소리내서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기에서 이 오 절 말씀에서 다섯 단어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 다음에는 그를 위하여, 그 다음에 간절히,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가 옥에 갇혔다고 하는 말은 예루살렘 교회의 당면한 현실입니다. 당시 당면해 있던 그 어려운 여건을 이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회는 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옥에 갇힌 사도 베드로를 위하여서, 그리고 간절히 기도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기도의 대상이 올바라야만이 기도가 상달되어지게 되어 있고 또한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여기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당면한 환경에 대해서 잠시 우리가 살펴보면은 예루살렘 교회로서는 큰 위기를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헤롯 왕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는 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정치인 헤롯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죽이면은 유대인들이 자기에게로 집중할 것을 생각하고, 이런 사람은 바로 여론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성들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하면은 무슨 악한 일이라도 행하는 이런 아주 잘못된 정치인입니다. 그런데 만일 베드로가 이 야고보처럼 헤롯의 손에 의해서 죽는다고 한다면은 예루살렘 교회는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베드로나 야고보와 같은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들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집이 아직도 든든히 서기 전에 기둥이 무너지면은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과 같이 교회의 기초를 놓고 있는 사도들이 죽으면은 교회가 든든히 자리를 잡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제 베드로를 잡아서 야고보처럼 죽이면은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가 없는 여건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붙잡혔고 마침 무교절 절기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 절기 기간에는 사람을 죽일 수가 없었으므로 그를 옥에 가두고 헤롯은 군인 네 명씩 네 패에게 십육 명에게 그를 지키도록 명한 것을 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헤롯의 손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이런 상황에서 권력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찾아다니지 아니하고 무슨 돈을 써서 베드로를 구출하려고 하는 이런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아니하고 베드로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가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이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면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을 만나면은 세상 권력을 의지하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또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도움을 구하려고 안간 힘을 기울이는 이렇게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는 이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야고보 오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을 읽어보면은 그 야고보 선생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 다음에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도 보면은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확실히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면한 이 엄청난 현실을 이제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당면한 문제들을 위해서 이런 약속의 말씀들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고, 당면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가 이와 같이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오 절 마지막에 보면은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기도의 대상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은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대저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어요. 오늘 우리에게는 부족한 건 너무 많지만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치 못하심이 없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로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기로 약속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을 읽어보면은 칠 절로 십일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한번 따라합시다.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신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 두 가지 사실을 꼭 기억하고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그를 위하여 그리고 간절히 그리고 기도하더라. 그를 위하여 그리고 간절히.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를 꼭 배워야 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기도는, 기도는 분명한 제목을 가지고 구하라는 거예요.
기도의 제목이 분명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옥에 갇힌 베드로를 헤롯의 손에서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것이 분명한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위하여 베드로를 구원해 줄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헤롯의 손에서 건져 주시기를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로지 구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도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지각에 평강에 뛰어난 하나님이 너희의 삶을 인도하고 응답해 주신다. 여기 너희 구할 것을, 이건 기도의 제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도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새성전 시대를 맞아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온 교회 공동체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당면한 여러 가지 현실의 문제들을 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자세가 중요해요. 한번 따라합시다. 간절히. 이 간절히라고 하는 표현은 절박한 심정으로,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너무 형식적이고 너무 위선적이고 너무 가식이 많아요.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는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만나리라. 전심으로 찾고 찾을 때 나를 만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잠언 팔 장 십칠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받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고 잠언 기자 솔로몬은 우리에게 분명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레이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 현대인들의 기도는 가식과 위선이 너무 많고 진실함과 간절함이 없는 것이 큰 문제라, 그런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현대인들의 기도가 너무 위선적이고 너무 가식이 많다는 거예요. 진실함과 간절함이 결여되어 있다고 하는 그와 같은 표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 가운데 중요한 것 하나가 기도 속에 간절함이 없기 때문이다. 기도를 드리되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사람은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절박한 심정으로 간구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이후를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여리고를 지나가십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지나신다는 소리를 듣고 큰 소리로 부르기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절박한 이 바디매오의 소리를 많은 사람들은 외면하지만은 우리 주님은 길을 가다가 멈추시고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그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이와 같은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자신의 도움을 참으로 필요로 하는 이런 사람들의 부르짖는 소리에는 예민하게 귀를 기울이시고 그 예민하게 들으신 이후에는 간구하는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절박한 심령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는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여러분이 믿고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이 중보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육 절로 십 절까지를 읽어보면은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의 천사를 베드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옥중으로 보낸 것입니다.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고 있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하나님의 사자가 곁에 섬에 옥중의 광채가 비쳤다고 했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웁니다. 급히 일어나라. 그래서 즉시 그 손에서 매였던 쇠사슬이 벗어졌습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그리고 겉옷을 입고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아주 구체적으로 다 말씀합니다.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그리고 겉옷을 입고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갑니다. 그렇지만은 이 베드로는 지금 환상을 보는 것인지 꿈을 꾸는 것인지를 잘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첫째와 둘째 파수를 통과하고 성으로 나가는 철문 앞에 이르렀을 때에 그 문이 저절로 열려졌어요. 베드로는 천사의 인도를 따라 그곳을 빠져나와서 거리로 나왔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안전해진 것을 알고는 천사가 떠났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어요. 그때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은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님이 그의 천사를 보내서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들의 기대에서 벗어나게 한 줄을 이제 알겠다. 그렇게 하고서는 곧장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가보니 저 바깥에 이르렀는데 여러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옥에서 나오게 된지를 그들을 만나서 설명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그렇게 오늘 이 본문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내용이 이제 여기 육 절로 십 절까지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와 살아, 이와 같은 살아있는 역사, 이런 은혜를, 이런 힘, 이런 은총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바라는 것은 대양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중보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